지금 치과 가는 중이에요. 치과 가는 길이랍니다. 아, 근데 사실 <laughs> 어제 방송하고 나서 방송이 딱 끝나고 나자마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무섭다가 오늘 아침에 애들 보내고 딱 나니까 어, 더 막 그때부터 더 두려움이 확 몰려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너무 무서워하면서 지금 치과로 가고 있어요. 어, 어떡해. 어, 무서워. 음. 그러니까 잇몸 그 스케일링은 다들 아시죠? 이빨에 붙어있는 치석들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이제 스케일링이라면, 잇몸 치료는 이제 잇몸에, 그러니까 이빨이 이렇게 있으면 잇몸, 잇몸 밑으로 이게 여기서 보이지 않는 치석들을 다 긁어내는, 잇몸 속으로 해서 다 긁어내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스케일링이랑 비슷한데 눈에 보이는 것을 했느냐, 잇몸 속에 있는 것을 했느냐의 차이요. <laughs> 예, 저도 몰랐는데 스케일링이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보험이 되잖아요. 잇몸 치료도 일 년에 한 번씩 보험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저도 처음 받는 거라서 되게 긴장하고 무섭고 그런데 일단 겁쟁이 힐링 여신이 <laughs> 오늘 받을 거니까 각오하고 지금 떨면서 가고 있어요. 음, 화이팅! 아, 무서워.
지하 일 층입니다.
음. 여기 천안아산역 보이죠? 천안아산역. 아, 무서워. 어떡해. 음, 가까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어, 공기도 안 좋아. 어, 어떡해. 음, 다 왔어요.
곧 가능한데요. 현재는 마취 구멍이 안 난 상태로 진행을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 보고를 됩니다. 단 대부분 꽤 길어요. 구강내는 아무리 좋은 기계로 추가적인 치아입니다. 치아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응.
요즘 선생님은 치석이 없는 것을.
잇몸 치료하고 왔어요. 여기 오른쪽만. 오른쪽 아래 위로. 다음에 왼쪽 아래 위 할 예정이고, 일단 오른쪽 왼쪽 했고, 음, 임플란트는 다음 주 목요일날 가서 할 예정입니다. 약도 챙기고, 우리 소율이 주려고 이것도 하나 샀어요. 히. 약 일주일치예요. 음, 드디어 힐링 여신이 임플란트 날짜가 잡혔어요. 이십오일 날, 목요일 날, 다음 주 목요일 날 열한 시 반에 음, 임플란트 시술을 할 예정이고요. 그 전날부터 약을 복용해야 된다고 해서 이십사일부터 약을 먹어야 돼요.
항생제,
소염 진통제, 제산제, 음, 진해거담제 이렇게 돼 있네요. 무서워요. <laughs> 힐링 여신 드디어 다음 주 목요일날 임플란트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목요일날은 제가 실방을 못하게 됐어요. 쉬어야 될 것 같고, 그 시간에 저는 아마도 나사를 받고 있을 겁니다. 이상해요. 감각이 없어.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가셔서 이게 보험이 되니까 잇몸 치료를 한 번씩 받으세요.
잇몸 안쪽에 있는 치아에 있는 치석을 다 긁어내주고, 음, 스케일링이랑 똑같다 생각하시고, 네, 아프니까 마취하고 그 긁어내는 소리가 막 들려요. 그래서, 어, 너무 무서워서 간호사 선생님 손 꼭 잡고 치료했답니다. 음, 여기 맨 안쪽에, 안쪽 바깥쪽이랑 여기 맨 안쪽에 혀 있는 쪽이랑 여기가, 음, 칫솔질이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치석이 많이 있었대요. 칫솔질 잘하라고 얘기 듣고 왔어요. 음, 빨리 마취 풀렸으면 좋겠다. 바보 같아. 음. 하... 다음 주는 임플란트 나사 받기로 하고, 음, 여기 안쪽에 있는 이빨을 뽑은 그 자리가 잘 아물지 않는다고 해서 얇은 판 같은 거를 넣고 당겨서, 어, 지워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엄청 아플 수 있대요. 다음 주는 올 수도 있겠어요. 늘 울 준비를 하고 치과에 가는 것 같아요. 음, 여기 마취가 돼가지고 입이 잘 안 열려요. 이상해. 안녕. 힐링 여신의 치과 가는 날. 오늘은 피맛이 많이 나요. 음, 배고파. 입맛은 없고.